190미 참조기입니다. 막 드시기 좋은 190미 참조기고요. 가장 많이 나가고 있는 목포 생물 참조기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선도가 굉장히 좋은 걸 알 수가 있고요. 목포 생물 참조기 정품입니다. 싱싱하고 맛이 좋은 190미 참조기 정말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15미 왕특대 조기입니다. 한 상자에 4.9kg 전후로 들어가고 있고요. 한 상자에 15마리씩 전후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사이즈가 크고 싱싱하고 좋은 목포 생물 참조기 정품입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부세조기입니다. 목포 참조기가 아닌 부세조기 정품이고요. 국내산입니다. 생물이고요. 부세조기 정말 오랜만에 갖고 왔습니다. 가격대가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원하신 분들은 부세조기를 선택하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20미 통치도 가지고 왔습니다. 통치가 싱싱하고 맛있습니다. 사이즈가 어제보다 훨씬 더 크고요. 더 통통합니다. 당연히 국내산이고요. 살이 부드럽고 맛있다 보니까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통치 지금 인기가 정말 좋습니다. 꼭 드셔보시고요. 갑오징어도 인기가 좋습니다. 지금 이제 갑오징어 철이죠. 살이 포동포동하다 보니까 이렇게 더 굵직 갑오징어가 살이 가장 포동포동할 때입니다. 그만큼 많이 나가는 신미 갑오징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준치도 나왔습니다. 오랜만에 이제 준치가 나는데요. 오늘 조기배가 들어와서 준치가 많이 나왔습니다. 한 상자에 15마리씩 들어가는 15미 준치. 구워 드시거나 해 드셔도 맛있고요. 그만큼 맛있다 보니까 준치가 인기가 정말 좋습니다. 준치 맛있고요. 그리고 가자미도 인기가 좋습니다. 한 상자에 30마리씩 들어가는 30미 가자미고요. 가자미가요. 철이다 보니까 인기가 정말 좋고요. 드셨던 분들이 재구매가 많습니다. 한 상자에 30마리씩 들어가는 30미 가자미고요. 가자미가 싱싱하고 맛있습니다.